경도인 서울의 형승. 대한민국의 국민 중에 자신들의 수도이면서 자신들이 살고 있는 땅 서울의 의미를 알고 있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는 땅의 의미 정도는 알아야 하는 것이 기본 아닐까요? 우선 경도인 서울의 정확한 의미부터 알고 신증동국여지승람에 들어갑시다. 개천절의 주인공이 과연 단군왕검이 맞을까요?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경 환웅천황, 즉 불교의 본존불인 대웅 비로자나 부처님의 신시개천의 부도 불도 박달 배달 불터가 박토로 이곳을 수메르, 수마울, 수도, 세울이라고 불렀습니다. 수도란 이곳이 천하의 머리인 맛, 종가가 있는 곳이며 세울은 북해인 카자흐스탄의 천산주에서 내려왔으므로 새로운 울타리, 새터로 이를 한자로 신한, 신라, 신씨라고 표기했던 것입니다. 동영상 제사 회, 오 회, 육 회, 칠 회, 팔 회를 꼭 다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중동에 있었다고 하는 수메르 문명이 바로 우리의 역사입니다. 신도와 동일한 말이 수양입니다. 경도인 서울의 형승, 경도인 서울과 한양의 지리 비정. 자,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시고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우리의 경도인 서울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현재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양을 장안이라고 했다고 이미 밝혀드렸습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 경도의 형승을 인용합니다. 한성부에서 서울의 화산을 삼각산이라고 합니다. 서울의 북에 있는 진산이 화산으로, 화땅에 있는 산이 화산이고 양지가 화양으로 이곳에 있는 성이 화성이 되는 것은 지리의 기본 상식입니다. 경도인 서울의 북쪽에 있었던 성이 바로 화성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곳의 양지인 화양이 역사 속에 어떤 의미였는지 밝히고 넘어갑시다. 화양을 역사 속의 촉지방이라고 합니다. 경도에 나오는 모든 지명은 경도인 서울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등장한 것으로 경도의 왼쪽에 대관령, 오른쪽에 발해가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한반도의 지리 비정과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인 경도의 형승이 나왔으니 한양의 형승을 통해 이들 서울과 한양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한성부의 제용편에 등장하는 금성탕지란, 김해에 있는 성이 금성이고 탕지란 상나라를 건국한 탕왕의 연못이라는 얘기입니다. 김해와 중국 역사에 나오는 상나라가 한양의 진산 화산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 모든 비밀을 밝혀드립니다. 화악이란 화산으로 금성천부란 김해에 있는 성이 금성으로 한양의 진산도 화산이라고 합니다. 경도와 한성부에 등장하는 용이 용산입니다. 현재 서울에 용산이라는 지명은 있는데 용산이라는 산은 어디 있습니까?
춘종 변계랑 문집 화산국을 인용합니다. 화산국에 등장하는 봉황이 우뚝하고 용이 나는 듯이라고 알려주고 있고 그 봉상이라는 말의 어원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화산을 봉상이라고 합니다. 이곳에 있었던 성이 봉성으로 천부인 금성과 동일한 명칭입니다. 봉상은 또한 진시황제 진한수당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경도인 서울과 한양의 형성을 살펴보면 북으로 화산, 남으로 한강을 끼고 있는 동일한 지역으로 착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내용을 살펴보면 이들의 위치적인 비밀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다시 인용합니다. 천천히 정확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한성부의 형성을 인용합니다. 천천히 정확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경도인 서울과 한성부의 형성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경도인 서울의 형성, 용이 서리고 범이 쭈그리고 앉은 형세. 한성부의 형성, 범이 걸터앉고 용이 서렸으니. 경도인 서울과 한성부의 형성의 용과 범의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 이는 화산인 삼각산을 가운데 두고 서로 반대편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렇게 용과 범의 위치가 바뀌었던 것으로, 화산의 남쪽에 한양인 장안이 있었고 그 화산의 너머에 촉인 북경, 화성, 개경, 서울이 위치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한양인 장안과 경도인 서울의 위치를 잡았습니다. 국역본 경도의 형성에 산하는 백이의 땅이라고 했습니다. 이 의미를 밝혀봅시다. 주석에 진나라 서울로 들어가는 함곡관이 험하여 두 사람이 관을 지키면 적의 군사 백 명을 당한다는 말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한 주석에 국방상의 요해지가 되는 지리적 조건을 의미하는데 옛날 중국 진나라의 서울을 보호하는 요새가 백이라는 뜻이다 라고 했습니다. 국역본의 같은 책인데 왜 이렇듯 백이에 대해 다른 이야기를 하는지 주석에는 의도적으로 백이의 정체를 숨겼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지리지에 진시황제의 진나라가 등장할까요? 이것은 바로 진나라가 우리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상기에 등장한 백이의 땅이 무슨 의미였는지 밝혀봅시다. 조선의 개국공신 봉화백 정도전이 팔경시를 지어 바쳤는데 원 제목은 신도 팔경의 시를 올리다이다. 신도란 경도인 서울의 세울이라고 했습니다. 옛 선조들은 서울을 신도라고 불렀습니다. 첫째, 기전의 산하. 첫 수에 등장하는 표리의 산하 백이는 강이 백두 개라는 의미였는데 현재의 한반도의 비전과 맞지 않으므로 국역본에서 의도적으로 백이의 내용을 조작했던 것입니다. 역사 속의 경도인 서울에 강이 백두 개가 흘렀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지요.
경도인 서울의 형승 두 번째, 대개 의순에서 선천을 지내면 그 사이에는 용호 옹골 따위의 높은 산이 있지만은 오직 곽산이 더욱 높이 하늘에 솟아있다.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설명하는데 선천, 용호, 옹골, 곽산의 지명이 등장합니다. 이들이 모두 경도인 서울에 포함되는 지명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를 입증해 봅시다. 선천, 평안도 선천이란 선주에 있는 하천이 선천이며 선주에 있는 성이 선성입니다. 경상도 이안과 경기도 교안은 선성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이며 경상도 이안과 경상도 영해의 군명 예주는 또한 동일한 지명으로 경상도 영해의 군명 단양에 있는 성이 단성입니다. 경상도 단성의 군명을 강성, 진성, 귀성, 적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상기의 경상도 단성의 군명 귀성이 경도인 서울의 지명이었다는 진실을 밝히고 넘어갑시다. 평안도 귀성의 건치 연혁을 인용합니다. 평안도 귀성의 군명을 정원 대도보로 바꾸고 종주목으로 고쳤다고 합니다. 경상도 단성의 군명 귀성과 평안도 귀성은 동일한 지명으로 귀성을 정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정주라고 합니다. 평안도 정주의 역원을 인용합니다. 신안역 주안에 있다고 했다. 자, 그러면 평안도 정주의 역원인 신안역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경상도 성주를 신안과 서울인 경산이라고 합니다. 선천이 서울의 지명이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팔도의 거의 모든 지명들이 경도인 서울의 지명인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경산은 경도인 서울에 있는 산을 경산이라고 합니다. 용호 용천군, 용이라는 지역에 있는 하천이 용천이며 또한 용이라는 지역에 있는 산이 서울의 용산입니다. 용안에 있는 성이 용성이고 용성에 있는 연못이 용담으로 천황님이 계셨던 용성은 이곳이 역사 속 낙양의 안시성 황룡성이라고 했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화산지역을 천황님이 계셨던 촉이라고 했습니다. 서울과 한성부의 형성에 용이 서리고 범이 쭈그려 앉은 형세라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용호입니다. 웅골 철산군, 철원 철국에 있는 산이 철산이고 성이 철성입니다. 천하의 중심 금성의 다른 이름이 철성으로 쇠는 금이지만 철이기도 합니다. 정약용의 시에서 철성인 철옹성은 화성부에 있었다고 했으며 서울의 진산 화산에 있었던 성이 화성이며 한성부의 형승의 화산에 금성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곽산, 평안도 곽산의 역원에 예겸의 시에 곽산 고개 아래가 운흥역이라고 했습니다. 운흥에 있는 사찰이 운흥사입니다. 경상도 울산의 부류에 운흥사 원적산에 있다고 했어. 그러면 운흥사가 있었다고 하는 경상도 울산의 군명을 화성 학성이라고 합니다. 학성은 초계지명이라고 했습니다. 모두 경도인 서울의 지명이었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형승 세 번째, 경도인 서울의 형승을 인용합니다. 신안에서 대정을 지나면 그 산으로서 비록 천마 봉두에 높은 산이 있지만은 안주는 졸졸 흐르는 물에 의지하고 있다. 군으로는 숙천이 있고 읍으로는 순안이 있는데 지세는 다 들판에 있지 않고 논은 숙령이요 관은 안정인데 지세는 조금 너그럽고 편편하다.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설명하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팔도 각 지역의 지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경도인 서울의 지명으로 정체를 밝혀봅시다. 신안, 대정, 천마, 봉두, 안주, 숙천, 순안의 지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안, 경상도 성주의 군명 신안과 신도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이곳을 또한 서울인 세울, 경산이라고 합니다. 국역본 경도에 등장하는 지명들은 모두 경도인 서울의 지명들입니다. 대정, 강 이름인데 박천군에 있다. 평안도 박천의 군명 박주와 영흥의 군명 박평은 이곳이 부도인 박토라는 의미로 신시개천이 일어난 부도 박토는 서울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한글 밝은 박을 한자 박으로 음체했던 것입니다. 일일이 지명을 연결시키면 지명과 시간이 너무 지체되므로 가급적 간략하게 이해하도록 설명하겠습니다. 천마, 정주의 진산이다. 전라도 장흥, 함경도 정평, 평안도 정주는 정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정주의 군명 귀주는 김수로왕의 무대 귀성을 포함하는 지역이었던 것으로 상귀에서 귀성은 천하의 중심 천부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함경도 정평의 군명 중산이 바로 천부가 있었던 중국이었습니다. 봉두, 가산군의 진산이다. 가주와 가평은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이곳에 있는 산이 가산이며 신도와 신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황해도 신천의 군명 화산을 서울의 삼각산인 화산이라고 했습니다. 안주, 평안도 안주와 충청도 천안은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이곳이 환주인 박주였던 것으로 안주에 있는 성이 안시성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불호를 인용합니다. 천왕사 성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천황님이 계셨던 용성이 안주의 성 안에 있었던 것으로 현재 서울의 지명 중 안국동, 안산이 안주의 지명이 이입된 것입니다. 용산에 있었던 성이 용성입니다. 숙천, 평안도 숙천과 강원도 원주는 평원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원주의 군명 송안과 초계 지명 송도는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이곳이 금도의 척이었던 것입니다. 순안, 상기의 지명들은 순안과 귀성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귀성은 천부가 있었던 곳에 서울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평안도 순안의 사원을 인용합니다. 성산서원, 인조 정인년에 건축하여 숙종 병자년에 사약하였다고 했다. 성산은 성주에 있는 산으로 경상도 성주의 군명을 신안 경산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성주의 군명 경산은 이곳이 서울인 경도였던 것입니다. 경도인 서울의 형승 네 번째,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인용합니다. 금수봉은 멀리 우뚝한 용산에 접하고 부벽루는 밑으로 도도한 패수를 굽어본다. 금수봉은 평양의 진산 금수산으로 이것이 서울의 용산과 접하였다고 합니다. 서울의 형성에 나오는 부벽루는 또한 평양의 명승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평양에 가까운 곳이 서울인 경도였던 것으로 이를 입증해 봅시다. 경도인 서울의 형성에 나오는 부벽루는 평양의 명승지로 평양의 대동강 너머가 능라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곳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경상도 안동의 군명이 능라로 평양의 대동강 너머 넓게 펼쳐진 능라가 바로 서울인 경도의 촉으로 그곳에 안동이 있었던 것입니다. 안주는 천황님이 계셨던 곳으로 이곳의 동쪽이 안동입니다. 경도인 서울의 형승 다섯 번째, 경도인 서울의 형승을 인용합니다. 성불의 웅장한 관문에는 버림돌이 층층이 쌓였는데 북으로는 자비에 접하고 남으로는 발해에 다다랐다. 앞서 원나라에서는 이곳을 그어 경계로 삼았는데 국조명에 이르러 바깥이 없음을 보였다. 연진, 검수, 봉산, 용천의 환치는 아름답게 날고 청수에는 구름이 연해 있다. 상기에서 국조를 명이라고 합니다. 조선이 바로 명이었던 것입니다. 경도인 서울의 지명이라고 하는 성불, 자비, 발해, 연진, 검수, 봉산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성불, 성불에 있는 사찰이 성불사입니다. 성불사는 단 하나의 명칭인 고유명사로 이렇듯 하나의 이름 지명이 팔도에 산재되어 있는 것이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의 정체입니다. 성불산 고성을 통해 이곳에 있었던 곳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성불산에 있는 사찰이 성불사입니다. 경상도 대구의 고적과 석현을 인용합니다. 성불산 고성, 수성현에서 서쪽으로 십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수성을 수창군이라고 합니다. 수창에 있는 궁이 수창궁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개성부의 신증과 고적을 인용합니다. 수창궁은 조선태조 이성계가 고려로부터 황위를 선위받은 곳으로 개성에 있었다고 하는 수창궁이 서소문 안에 있다고 합니다. 서소문은 서울의 지명으로 이곳이 신시개천의 무대 개성 경도로 이곳의 근처에 성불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비, 충청도 정산의 산청과 성지를 인용합니다. 칠갑산, 현서쪽 십육 리에 있으며 옛 성의 터가 있는데 자비성이라고 부른다. 고성 칠갑산에 있는데 본래는 도솔성 자비성이었다고 했습니다. 자비에 있는 성이 자비성으로 이를 도솔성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와 충청도 천안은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천안의 군명이 도솔로, 평안도 안주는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용땅으로 이곳에 있는 산이 경도인 서울의 용산이 됩니다. 발해, 신증동국여지승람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다시 인용합니다.
경도인 서울의 동부지역이 바로 보살부벌인 박해발이었던 것입니다. 연진, 연진이란 연 지역에 있는 포구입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 제흥이란 주나라의 제후국 제나라가 있었던 지명이며 군명 파릉이란 천부가 있었던 파촉의 파지역이라고 했습니다. 검수, 검이라는 지역에 있는 물이 검수이며 검이라는 지역에 있는 산이 검산입니다. 당 현종이 한양 장안에서 촉인 성도로 몽진 갈 때 검산영을 지났는데 검산영을 환도성이라고 했습니다. 충청도 천안의 군명이 환주로 천황님이 계셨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봉산, 상기는 봉산의 군명이 중복되는 지명들로 전라도 금구는 천부가 있었던 금성 김해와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이며 고산 역시 천부가 있었던 고향의 지명이고 춘천의 군명 안양은 안주와 일치되는 지명으로 천황님이 계셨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형성에 나오는 팔도의 모든 지명들은 실질상으로는 경도인 서울의 지명들이었습니다. 참으로 놀랍지요. 다음 회에서는 경도인 서울의 성곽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